가룟 유다는 주님께서 의로운 자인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자기 자신도 의로운 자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가 보기에 자신이 예수님과 다른 것은 다만 능력이 없을 뿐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는 예수께서 그 능력으로 구제하는 등 선한 일로 사회를 변화시키는 것을 원했을지 모릅니다. 여하튼 그의 메시아 상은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러 오신 주님의 모습과는 달랐습니다. 그래서 그는 주님께서 죽음에 직면하시면 이제 그분의 능력으로 무언가 새로운 세상을 펼치리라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가룟 유다는 나름의 목적을 가지고 주님을 따랐으나 주님은 가룟 유다의 그러한 이상에 대해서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는 그 어떤 것도 해결되지 않기 때문이죠. 오늘날 많은 이들이 성경을 자신의 신념과 사상이 옳음을 보이기 위하여 인용합니다. 심지어 그들은 주님께서 하나님이심을 부인하면서 그분을 개혁가로 만듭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사회를 개혁하려는 선한 자들인데 그러한 좋은 예를 끼친 선구자가 예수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현대판 가룟 유다이죠. 요한복음 육 장 육십오 절입니다. 또 가라사대 이러함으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주님은 사십사 절의 말씀을 다시 하십니다. 어떤 이가 주님을 믿는 것은 하늘과 직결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를 인도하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사람을 이끄시기 위해서 어떤 경우 그를 어려운 환경에 넣으십니다. 사람은 죄인이어서 하나님께서 양심의 빛을 비추어 주시는 것을 잘 깨닫지 못합니다. 그것은 그가 자신이 뭔가 잘못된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육신에 속한 자들은 환경의 지배를 많이 받습니다. 많은 경우 환경이 어려움에 처해서야 자신의 힘의 한계를 느껴서야 그는 자신에게 뭔가 문제가 있음을 봅니다. 그러한 자에게 주님의 말씀이 들리기 시작하지요. 그러므로 주님을 믿은 자들은 하늘이 있고 하늘에 하나님께서 계심을 압니다. 그분께서 그들을 이끌어 주님을 알게 하신 놀라운 과정을 인생의 어느 순간들에 알게 됩니다. 주님을 믿는다는 이가 하나님 아버지의 이끄심을 모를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도에게는 그분의 인도하심에 대한 간증이 있습니다.